일단은 기회가 있었는데 못 잡아서 첫째로는 제일 많이 아쉽고요. 그리고 둘째로는 아무래도 1군보다는 2군이 기회가 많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부터 기회를 주시기 때문에 여기서 잘 하다 보면 다시 한번 기회가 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투수 공을 보기보다는 일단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일단 어떻게든 공이나 맞춰보자, 공이라도 맞추자라는 생각했는데 또 저도 모르게 힘이 들어가다 보니까 타구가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어차피 공을 못 맞추면은 강한 인상이라도 남기려면 강한 스윙을 또 해야 되고 또 제 스타일이 워낙 강한 좀 공격적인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소심한 모습은 보여주기 싫었습니다. 일단 그 당시에는 몰랐는데 이제 그 이닝에 대량 실점을 했어요. 그렇게 하고 나서 와, 이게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 커지는구나 하고 했는데 또 대호 선배님도 옆에서 괜찮다고, 너 때문에 너가 못해서 1점 준 게 아니라 우리 다 못해서 점수를 준 거라고 말씀해 주셔서 그나마 편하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<laughs> 마음에 많이 남습니다. 대호 선배님이시죠. 일단은 주장이시니까 떨지 말고 하라고, 편하게 하라고 그렇게 하고, 또 경민이 형 처음 올라왔는데 뭐 잘하려고 하지 말고 원래 하던 대로만 하면은 잘할 거라고 말해줘서 좀 마음이 편했습니다. 올해는 그렇게 같이 오래 있진 않죠. 경민이 형이 또 11일인가 12일 만에 또 바로 갔어요. 내려오자마자. 그래가지고 2군에서는 많이 이렇게 닿진 않았는데 또 스프링 캠프도 가고 마무리 캠프도 같이 가서 거기서 좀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. 그렇죠. 아무래도 제가 똑딱똑딱 치는 것보다는 뭐 발이 빠른 편이 아니기 때문에 나름대로 좀 멀리 장타력이 나와야 그나마 좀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 개인적인 시기라기보다는 일단 최대한 먼저 1군 콜업이 돼야 뭐 시기도 찾아오는 거니까 콜업 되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만 하고 있습니다. 일단 그냥 가서 기죽지 말고 열심히 게임 나가면서 이제 감 좀 다시 찾아보라고 그런 말씀 해주셨습니다. 다 대부분이 다 친하죠. 어차피 여기서 야구하고 <laughs> 여기 숙소 들어가고 또 야간 운동 여기서 하고 그러니까 말을 안 섞을 수가 없죠. 하나하나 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신인 김민수입니다. 제 첫 번째 기회가 찾아왔는데 만족시켜드리지 못한 성적을 냈는데 다음에 기회가 왔을 때는 절대 실망시키지 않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